중고등부 학생 게스트와 함께하는 사연은 사랑을 싣고 이번 주는 7화로 돌아왔어.
나는 이번 화 MC를 맡은 제 MC 재준.
MC 병조라고 해.
다들 지난화 잘 봤어?
지난화는 우리 중고등부의 귀여운 막내들 예서 그리고 상화와 함께했지? 다들 즐겁게 시청했으면 좋겠네.
그러면 이제 이번 화 게스트를 소개하러 가볼까?
1, 2, 3, 4. B B B B BBQ. 치킨은 BBQ. B B B B BBQ. 올리브 오일로. BBQ 상주점 여신 알바생
상주교회 엘리
김영희.
와!
이렇게 또 게스트로 나와줘서 고마워 영희야. 안녕.
안녕. 안녕.
중고등부 친구들한테도 인사 한번 해줘.
아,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
아, 역시 얼굴만 봐도 우리 셋은 웃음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뭐 요즘 뭐하고 지냈어?
나는 뭐 그냥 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뭐 알바 가고 먹고 자고 알바 가고 그냥 그러면서 살고 있지.
먹고 자는 와중에 또 이 머리도 탈색도 하고.
아, 맞아.
오.
20만 원 들었어.
머리 잘 어울리네.
그러니까.
마치 그 중3 때 김영희로 돌아간 것 같아.
맞아.
아, 정말 고마워.
이 사연 사랑을 싣고의 메인 사연을 또 한번 읽어볼까?
소소 사연인데 내가 먼저 한번 읽어볼게. 오늘도 고소미 오빠의 사연이 있습니다. 고소미의 아가 시절이에요. 이때는 눈물 자국이 없었는데 유유. 맞아. 언젠가부터 또 그 간식 때문에 눈물 자국이 생긴 거지?
그렇다고 들었어.
아, 진짜?
그렇다고. 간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맞아. 눈물 자국이 없었을 때도 귀엽지만 지금도 난 충분히 귀엽다고 생각해.
맞아. 자, 그러면 다음 사연. 땡징이 오빠.
잠시만.
고소미 오빠에 대응하는 <laughs> 땡징이 오빠.
라이벌인데?
아니, 이거 누구지? 갑자기 경쟁심이 막 불타오르는데? 자, 그럼 땡징이 오빠님의 사연이야. 오늘은 등교할 때 자전거를 타고 등교했는데 발목이 잘릴 뻔했어요. 그냥 그렇다고요. 아, 하긴 요새 아침에 많이 춥지? 뭐 나는 아침에 맨날 자가지고 모르겠지만. 그치?
나도 뭐 아침이 없어 그냥 나는.
아, 진짜?
일어나면 뭐 12시 넘어 있으니까 뭐 등교를 왜 하지?
맞아, 뭐 12시고 점심 먹고 뭐.
나도 뭐 그렇게 하진 않아.
등교를 땡징이 오빠가
등교를 왜 하지?
다음 땡징이 오빠 사연이네요 또. 네, 제가 목도리를 잊어버렸거든요. 그래서 독서실에 있나? 해서 독서실에 찾아봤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사물함에 있나? 해서 찾아봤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 그냥 잃어버렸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제 방을 청소하면서 의자에 걸쳐진 옷들을 들었는데 거기 있는 거예요. 그냥 그렇다고요.
정말 <laughs> 정말 저였으면 정말
아, 진짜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저는 정말 뭐예요?
<laughs> 개빡쳐.
방을 좀 정리하라는 말을 해주고 싶다.
그니까.
그쵸. 뭐가 밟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제가 그게 이 사연을 보낸 건 아닌데 발에 제가 가서 계속 뭐가
아, 땡징이 오빠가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더러운 것 같다.
그러니까 땡징이가 울겠다.
밟혀가지고.
그니까 땡징이가 야 걸어다닐 곳이 없겠다 야.
땡징이가.
아유.
그 다음 사연이야. 아, 땡징이 오빠님 사연을 3개나 보내주셨네.
<laughs>
야, 이거 사연 중독이야, 사연 중독.
열정이 아주 그냥 대단해.
중고등부 친구들도 땡징이 오빠를 본받아가지고 이렇게 사연 중독이 돼서 사연 좀 많이 보내줘.
그러니까.
자, 땡징이 오빠님의 마지막 사연. 제가 돈가스를 먹다가 <laughs> 옷에 다 묻었어요. 뭐요? 안 궁금하다고요? 저도 그냥 그렇다고요.
아,
아, 진짜 안 궁금한 사실이긴 하다.
이거 진짜 속상하겠다.
다행, 흰 옷만 아니면 다행일 텐데, 맞지?
그냥 그때 회색 옷이었나 그랬을 텐데 아마.
<laughs> 니가 어떻게 알아요?
나 그랬던 것 같아.
근데 네 흰 옷에 딱 묻히고 싶게 생겼다.
<laughs> 죽고 싶구나.
영희가 오늘의 사연을 읽어주면 좋을 것 같아.
익명의 사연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수능도 끝나서 세상 그 누구보다 한가한 고3입니다. 저희는 학교에 가면 영화를 보고 각자 폰을 하고 돗자리에 누워 쉬고 완전 편하게 한가하게 자유를 만끽하는 중이에요. 또 원격을 하면 이제 출첵, 얼굴이랑 집인 것을 확인만 하고 이제 또 자유예요. 네, 본론은 그냥 고3 수능 끝난 후에는 정말 그 누구보다 한가하고 편하고 재밌고 그냥 여유롭고 그 누구보다 행복해요. 여러분, 고3 그렇게 멀지 않아요. 앞으로 화이팅하고 이 기분을 만끽하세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맞아요. 놀리려고 사연 썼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남은 2020년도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자고요. 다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요즘 고3들이 정말 한가해가지고 사연을 정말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내용이 다 비슷해. 뭐 여유롭다, 한가하다, 너네는 아니지, 나는 좋다, 뭐 이런 내용만 보내는데 볼 때마다 조금 짜증이 나긴 하다.
그런가? 나는 좋던데.
맞아, 나도 좋은데.
응, 나도 좋은데? 그냥 응, 너무 좋아.
아이 좋아.
아주 신이 나.
아이 신나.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우 때리고 싶어.
아, 우리 상주고등학교는 수능 끝나고 학교를 아예 안 가가지고 이 수능 끝난 고3을 학교에서 한번 체험해 보고 싶었는데 그거를 못해서 좀 아쉬움도 있지만 뭐 집에서 편하게 놀면 되니까.
맞아.
아우 꼴보기 싫어.
근데 확실히 이 시간도 많이 남고 할 것도 없는 만큼 정말 게을러지고 <laughs> 퍼지기 쉬운데 나도 맨날 12시, 1시에 일어나고 좀 마음을 다잡고 부지런하게 조금씩은 부지런하게 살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영희야, 어? 너도 좀 어? 렌즈도 좀 맨날 좀 빼고 좀 어? 좀 부지런하게 살고 좀 운동도 좀 하고 좀.
그래, 맨날 고바순만 시켜 먹지 말고,
그래, 집밥 좀 먹어. 집밥 좀 맨날 치킨 먹지 말고.
어? 맨날 알바한다고 꺼드렁거리지 말고.
그러니까 <laughs> 이제 짬 좀 찼다고 여유로워지지 말고 항상 성실하게 해라. 알았어?
그래, 뭐 재주야 너는 뭐 이제 고3인데 열심히 공부하고, 뭐 병주야 너는 뭐 재수를 한다며.
그래, 돈도 좀 모으고.
아이고 1년 고생해라. 나도 나름 열심히 살고 있거든. 너네가 더 고생해야 될 것 같거든. <laughs> 알겠지? 열심히 살아 얘들아.
예.
팩트 폭력을 심하게 맞았더니 좀 가슴이 아프다. 그래, 우리 다들 열심히 살자.
그러면 이제 미리 준비해놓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 익명인데 어떻게 하면 노래하는 발성이 그렇게 좋은가요?
노래하는 발성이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찬양팀을 들어오세요.
어.
찬양팀을 들어오면은 발성, 발음, 뭐 성량 다 최고치로 <laughs> 올려집니다.
오, 아, 나도 말아.
찬양팀을 들어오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알바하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나요?
아, 이 질문은 혹시 여자가 질문해서 목소리를 그렇게 하신 건가요?
아니, 몰라요. 저희도 몰라요.
<laughs> 저 당황스럽네요, 굉장히.
그냥 한 겁니다.
알바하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 진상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굉장히 착하게 친절하게 대해주셨던 손님들이 아무래도 기억에 되게 남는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혼자 알바하느라 엄청 힘들었거든요. 근데 손님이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다. 너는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나중에도 빛날 거야. 이런 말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기억에 굉장히 남는 손님인 것 같아요. 네.
그래, 진상도 많은데 그런 잘 대해주시는 손님도 있으니까 네, 그나마 버틸 수 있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버틸 수 있는 거지.
네.
맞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요즘 가장 즐겨 부르는 노래는 뭔가요?
가장 즐겨 부르는 노래요? 아, 그거 아세요? 경서 밤하늘의 별을.
네. 네, 아,
아,
그거 2020 버전으로 나왔잖아요.
맞아요.
요즘 그거 부른 것 같아요.
저도 그거 좋아해요.
되게 가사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네.
음,
그쵸?
사실 기억은 잘 안 나죠.
한번 불러주세요 지금.
그쵸. 그냥 한 소절.
아, 지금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죄송해요.
아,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러면 네 번째 질문. 고등부 병조 재준이랑 친해 보이는 것 같던데 친해진 계기는?
아무래도 오래 보기도 했고 아무래도 같이 임원을 했기 때문에 친해진 것 같죠, 아무래도. 그러면서 더 친해졌고 제가 아무래도 좀 왕따거든요, 사실. 혼자 돌아다니면 얘네가 챙겨줘서 그래요. 그래, 얘네가 챙겨줘서 많이 친해졌죠. 고등부 대표 왕따니까 얘가.
그치. 아, 그치. 그때 2019년도 고등부 임원, 이제 나 회장, 여기 부회장, 그리고 민혁이, 나원이, 그리고 재준이 이렇게 했을 때가 나도 참 좋은 게 많았고 기억에 남는 그런 것 같아.
맞지? 맞아. 완벽한 조합이었는데 진짜 재밌었어.
그쵸, 그쵸, 그쵸.
엄청 재밌었어.
이제 다섯 번째 질문인데 이제 성인이 되는데 기분은 어떤가요?
성인이 되는데 기분 딱히 바뀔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내가 이제 성인이니까 내가 책임져야 될 게 많을 것 같다?
음,
그냥 그런 생각 때문에 걱정이 더 많이 되는 것 같아, 기대보다는.
음,
그것 때문에 나는 그냥 성인 되면 그냥 기분도 그저 그럴 것 같고 뭐 딱히 뭐 바뀔 건 없다고 생각해 그냥.
음, 그렇군요.
그러면 여섯 번째 질문. 그냥 말하는 건데 웃는 게 참 예뻐요.
오, 팬이 있으시네요.
<laughs> 한번 카메라 보고 제대로 웃어주세요. <laughs>
오케이, 질문.
<laughs> 고마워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중고등부를 떠나는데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그냥 가다가 오다 가다가 만나면 그냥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고, 다들 뭐 전도사님 없고 뭐 그런다고 해서 교회 잘 안 나오지 말고 열심히 나와줘 주고 나도 잘 나올 테니까 얘들아. <laughs> 교회에서 자주 볼 거잖아 어차피, 그치?
그치.
너네가 잘 나오고 나도 잘 나올 거니까. 그래, 나 그냥 자주 볼 건데 뭐 해주고 싶은 말이 따로 난 없다고 생각해.
오, 이 영상
자주 볼 건데 뭐.
그래요.
박제됩니다.
자주 볼 건데 갑자기 뭐 없어지고 그러지 않을 건데 뭐.
나 걱정 마, 걱정 마.
오케이. 그러면 매주 교회에서 보는 걸로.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야. 아, 오늘은 또 나랑 재준이랑 또 친한 영희가 <laughs> 게스트를 해줘가지고 좀 즐겁게 촬영을 한 것 같아. 어때? 이렇게 사사시 한번 찍어보니까?
아, 정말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난 항상 늘 챙겨보거든, 사사싯을. 나도 꼭 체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
자, 그러면 마무리 멘트 하고 이번 화를 마쳐볼까? 하나, 둘, 셋. 오늘의 사랑은 여기까지!
오늘의 사랑은 여기까지!
여기까지!